찬송가 304장입니다. 304장. 304장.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19장 30절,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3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한 군데 더 찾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 23장 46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십자가상에서 이제 사실 어떤 말씀을 더 먼저 하셨는지는 이렇게 정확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 위에서 하신 주님의 말씀이 무언지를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아쉬울 것이 없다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건 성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 목적을 다 이루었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명 다 이루었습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그 이유를 한 번도 잃어버리신 적이 없어요. 병을 고치시든 죽은 자를 살리든 각종 이적을 나타내든 우리 주님은 순간순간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라고 할 만큼 아버지의 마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갔습니다.
십자가를 지시면서도 내 뜻대로 아닌 아버지의 뜻이라고 하는 명확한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 앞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했다, 그 성품을 성경은 얘기하잖아요. 그것은 성부 하나님을 대하는 예수님의 자세를 얘기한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제 내가 아버지와 하나 된 것처럼 너희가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매 순간순간 우리 마음에 품어지는 예수 그리스도, 매 순간순간 정성을 다하는 대상 예수 그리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항상 예수님으로 새로워졌으면 좋겠어요. 혹 나는 죽을 때 뭐라고 말할 것인가? 예수님처럼 다리웠다, 뭐 그렇게까지 얘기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참 내 인생이 헛됐다라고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부족했지만 그래도 주님을 생각하려고 노력했고 그 주님의 마음을 담아내려고 노력했다라고 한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잘하지 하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지금 이 순간을, 오늘을 정성을 다하는, 왜냐하면 내일은 우리의 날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저한테는 내일 올 건데요. 아니요, 내일 안 와요. 항상 오늘만 있을 뿐이에요. 오늘을 믿음으로 사시고 오늘을 주님께 정성을 다하시면 그 내일이 또 오늘이 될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숨을 거두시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무엇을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이야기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맺었던 그 관계를 끝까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아버지, 성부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어떠했는지, 나와 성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항상 있었다. 이 마지막 순간에도 아버지와 나와는 이런 관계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고 아버지는 나를 책임지고, 이 관계, 가장 소중한 것을 성부 하나님께 부탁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관계, 이것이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였고, 마지막 순간 그것을 누리며 그 순간을 지나는 것, 그거예요. 여러분은 주님과 어떤 사귐을 살고 있는지요? 이렇게 주님처럼 깊은, 아주 깊은, 세상 그 무엇도 끊어놓을 수 없는, 세상 그 무엇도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 이 죽음조차도 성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는 흔들 수 없는 그런 관계, 이 처절한 순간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만큼은 어찌할 수 없는 그 관계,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관계. 여러분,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 어떤 상황도 그 관계만큼은, 어떤 세상도 그 관계만큼은, 어떤 환경도 이 관계만큼은 절대로 끊어놓을 수 없는 관계. 그래서 주여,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하며 끝까지 그 관계만큼은 신뢰하고 지켜가는, 누려가는 관계, 그 관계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무엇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는지를 늘 돌아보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과 나와의 깊은 관계가 흔들리지 않도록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끝까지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 끝까지 목적 삼았던 것, 끝까지 놓지 않았던 것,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내가 아버지와 하나 된 것처럼 너희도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이 마지막 간절한 기도, 아버지, 그 기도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시간도 우리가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면서도 그 주님이 가졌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도 주님과 하나 되게 하옵소서. 우리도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을 우리 마음에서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과 자꾸만 되살아나는 육신적 정욕을 매 순간순간 주님의 십자가 위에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수교회 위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안에 누려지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세상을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사탄의 권세를 이기셨음을 우리로 아버지 증거하고 아버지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이름이 불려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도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 죽음을 앞에 두고 아버지 하나님 악한 무리들 앞에 끌려가는 그 주님의 모습, 이제 아버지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는지, 누구를 위하여 그렇게 하셨는지, 나는 누구로부터 이 엄청난 은혜를 누리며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우리의 힘이고 능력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이 새벽도 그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을 근거하여 주님 앞에 아뢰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기도의 이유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그 은혜를 의지하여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입술을 주님 앞에 엽니다. 주여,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은혜를 따라 감사하며 간구할 때 주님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구원하셔서 자녀 삼으신 이 은혜를 따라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